에릭 리델은 1902년 중국 텐진에서 스코틀랜드인 선교사 부모에게서 태어났습니다. 독실한 개신교 가정에서 태어난 에릭 리델은 5살 때 부모님을 따라 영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영국의 육상 선수였습니다. 1924년 파리올림픽 100m 종목의 영국 대표로 선발된 유망주였습니다. 에릭은 당시 세계 최고의 기록을 보유하고 있었고 금메달은 거의 그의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올림픽 개막식을 앞두고 영국 선수단은 비장한 각오로 프랑스행 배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경기 일정을 확인하던 에릭이 돌연 경기 출전을 포기했습니다. 예선전이 주일에 열린다는 이유였습니다. 영국의 입장에선 청천벽력과도 같은 선언이어서 선수단이 발칵 뒤집혔었다고 합니다. 왕실의 왕자가 에릭을 찾아와 만나 설득하였습니다. 하지만 에릭은 주일은 하나님의 것이므로 그 법을 따르고 존중할 뿐이라며 자신의 의지를 굽히지 않았습니다. 영국 국민들은 그런 에릭을 보고 꽉 막힌 신앙인, 조국의 명예를 등진 위선자라며 에릭을 비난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올림픽 출전을 위해 수년간 공들인 시간이 참 아깝기도 할 텐데 그는 자신의 결정을 결코 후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때 뜻밖의 소식이 들렸습니다. 400m 경기에 선수가 비게 된 것입니다. 에릭이 대체 선수로 달릴 기회가 생겼습니다. 문제는 그의 주종목이 100m라는 것입니다. 드디어 400m 경기가 시작되었고 에릭은 달리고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결과는 금메달이었습니다. 에릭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린 선수입니다. 그는 이런 고백을 하였다고 합니다. 내가 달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올림픽 경기 이후 중국 선교에 헌신했던 에릭은 중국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중국에서 선교사로 활동하다가 일본군 수용소로 잡혀가 1945년 그곳에서 영양실조로 인해 순교하였습니다.
순교 당시 그의 나이는 43세였습니다. 같은 수용소에 갇혔던 이들이 증언하길 에릭은 자신도 아프고 굶주리면서도 다른 이들을 먼저 생각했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달리기 선수 에릭 헨리 리델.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며 살았고, 하나님과 함께 달렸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살았던 예배자 에릭 헨리 리델. 그의 삶의 이야기였습니다.